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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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? 아, 병신이야, 조작감 진짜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진짜 개뽀록이다 이거. 지금! 그렇지. 튕기고 일어나. 한 번 더 점프해야 돼. 지금! 지렸다. 아, 진짜 개지렸다 방금. 아! 아! 숨어있어 숨어있어. 아! 아, 존나 헐레벌떡. 아, 씨발 캐릭터 존나 헐레벌떡 도망가는 거 봐. 씨발 넘어져가지고. 아, 존나 웃기네 이거. 좋아, 대가리. 야! 야, 얘! 아, 잘 잡아봐! 친구야! 잡아봐, 잘 줘! 아! 오케이. 네, 잘하고 있어. 아, 존나 웃기네 진짜. 뭐야, 우리 빠져 또? 자, 점프 구간. 간단하게 점프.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일로 내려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? 타이어도 없고. 점프력이 저까지 되나? 오케이, 도전. 야, 설마 이 사이에 틈 있는 거 아니겠지? 아까 타이어가 있었다고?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? 아, 틈은 없네. 다행이다. 이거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이거? 잠깐만. 살짝 뒤에서 기 모아. 뛰어. 그렇지. 여기 왼쪽 위에도 우유가 있네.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나 보네. 개꿀. 아, 꺼져! 아, 존나 제일 싫어 저 새끼. 일어나, 일어나. 포기하지 마. 제거하고 가야 돼 이거. <laughs> 눈알 튀어, 튀어나온 거 봐 진짜. 존나 킹받네. 개꿀. 자, 점프 살짝. 살짝 해야 돼 이거는. 괜히 높게 뛰었다가 이 바깥으로 튕겨져 나가. 우유 먹고. <clears throat> 일로 가면 끝나는데 이쪽에 다리가 왜 있을까? 이쪽에 다리는 왜 있고 우유 먹으라고 그런 건가? 안 죽었어. 죽었어. 그냥 뛰어. 공중에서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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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내가 죽어. 살았어. 좋아. 일로 가보자. 우유 먹고 지렸고.
가. 좋아. 존내 빨리 가고 있어. 야, 앞에! 그렇지. 쏴! 그렇지. 타이어 있네, 여기. 이쪽을 우유 먹고 가라고. 그런 거 같네. 근데 우유를 먹으면 뭐가 좋은 거야? 뭐가 좋은지 아직도 모르면서 게임하고 있네. 개꿀. 아, 아, 뭐야, 뭐야. 와, 존나 생동감 넘치는 거 봐. 거의 놈놈놈인데? 점프. 아, 여기 어렵다. 여기 어려워. 여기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여기 어려워요. 요 정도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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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올라갔잖아. 요 정도. 자. 자. 아, 여기 앞에서 점프를 해야겠다. 제거하고 여기서 지금. 오케이. 나와. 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요, 진짜. 아이씨! 기다려봐. 이 위로 뛰는 게 더 좋거든? 최대로 해. 지금. 그렇지! <laughs> 아, 씨발, 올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아, 씨발. 아, 죽겠네, 진짜. 여기서 최대. 멈춰! 오케이, 오, 따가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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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웠어. 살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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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 왔어, 다 왔어. 대다리 점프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아, 왜! 와, 진짜 저거 버그다, 저거는. 아니, 저기 붙었는데 왜 판정이. 천천히. 오케이! 여기 사이 조심해야 되거든? 풀점프. 오케이. 여기는 도약해야 돼. 앞으로 가면서 일단 기회를 모아. 앞으로 가. 놔.
지금. 그렇지. 뭔지 모르겠지만. 아, 제발! 아, 떨어지지 마! 아, 제발요! 아, 제발 한 번만! 오케이! 안 돼! 안 돼! 죽으면 안 돼! 아, 씨발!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아이, 움직이지 마, 이 개새끼야. 아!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가! 쏴! 오케이. 진짜 여기서 죽으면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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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적당히 해, 진짜. 젊은 친구. 신사답게 행동해. 오케이. 오케이. 와! 점프. 뭐야, 방금 안 넘었는데? 점프. <laughs> 지금이야! 이 트럭 버그 있는데, 이거. 틈. 타이어 밟고 가는 거! 와, 저 새끼 준비도 안 했는데, 기다려라. 딱 기다려, 거기서. 딱 기다려. 일단 비벼. <laughs> 아니, 씨발, 왜 트럭에서 제자리 점프하는데 비가 나냐고. <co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 말이 됩니까, 이게? 점프도 안 돼요, 여러분, 이제. 되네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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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? <laughs> 아, 병신이야, 조작감, 진짜. <laughs> 아, 씨발. 아. 점프 두 번. 한 번. 야, 빨리 일어나. 정신 차려, 두 번. 그렇지. 아, 진짜 조작감 진짜 존나 웃기네. 뛰어! 오케이. 올라가!